기분이 나쁘면, 기분이 나쁘고 몸이 아팠을 때는 내 걸음을 걸을 때 이 발 보세요. 뒤축이죠, 뒤축. 소리가 났고 걸었어요. 자, 이 뒤축으로 걸음을 걸어요. 근데 가슴을 우리 들어보면 어디를 써? 이 발가락을 써요.
こちらの方がチャン・ソンヨルさんです。政府関係や大学などの要請で正しい歩き方の講師を務め、韓国のテレビでも数多く取り上げられているウォーキング講師でいらっしゃいます。チャン先生は、どうしてウォーキングの講師をするようになられたんですか？
워킹 강사 이상하죠? 걸을 줄 모르는 사람이 없는데. 근데 저는 걷지를 못하던 그 학창 시절이 있었어요. 내가 이미 지치고 힘들어. 그러면 두 다리로 내 몸뚱이를 들고 가야 돼. 엄청나게 무겁고 힘들어요. 그러나 내가 신나고 즐겁게 걸으면 가슴으로 내 다리 있죠, 몸을 들어버리는 거야. 그렇게 달라져요. 그래서 어디로 걸어요? 가슴으로. 자, 여기까지 오시는데 가슴으로 걷는 거야. 신나게. 자, 다시 한번 준비. 시작 보세요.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좋아졌고요. 많이 좋아졌고. 자, 다시 한번 제가 강조합니다. 가장 나쁜 걸음이 내가 앞으로 가면서 암시를 하는 거예요. 나는 땅속으로 들어갈 거야. 내 가슴이 땅속으로 향해 있으면 난 땅속으로 들어가요. 정말로. 난 어떻게 해요? 하늘로 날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내 이 한 발을 움직일 때마다 나는 땅이 아닌 날아갈 거야. 가슴으로, 자, 느껴보세요. 어떻게 하냐면 가슴으로 나는 날아갈 거야. 자, 연습을 하실 때 팔과 다리에 발목 이런 거 신경 쓸 것도 없어. 그러니까 오로지 딱 하나야. 가슴이에요. 가슴으로 나는 기분 좋게 걸을 거야. 그러면 몸은 알아서 해줘요. 팔을 어떻게 막 하고 이렇게 다 생각하면 막 엉켜. 자, 이해 가셨죠?
네.
뭐냐면 절대로 다른 생각하지 말고 그냥 가슴이라고 생각하시고요. 나는 날아갈 거야. 날아간 병이 다 나아요. 자, 준비 시작. 자, 나는 날아갈 거야. 옳지. 아주 기분 좋게. 하나, 둘. 그렇지. 자, 여기 어르신 조금 더 당당하게. 자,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셨죠? 70이시죠? 자, 30년만 빼드릴게. <laughs> 자, 그때 모습 그 자신감을 갖고 다시 청년으로 돌아가신 거야. 자, 준비 시작. 자, 청년으로 돌아갔어. 그렇지.
그렇죠. 자, 다시 한번 준비 시작.
너무 많이 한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자, 스톱. 자, 여기서 제가 다시 한번 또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아까는 기분이 나쁘면, 기분이 나쁘고 몸이 아팠을 때는 내 걸음을 걸을 때 이 발 보세요. 뒤축이죠, 뒤축. 소리가 났고 걸었어요. 자, 이 뒤축으로 걸음을 걸어요. 근데 기분이 좋고 힘이 나면 어디를 쓰냐면 잘 보세요. 이 발가락을 씁니다. 발가락을 써요. 자, 기분 좋고 가슴을 위로 들어보면 어디를 써? 이 발가락을 써요. 발가락을. 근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뭐 오늘 몸이 아프고 지치고 화장실 여기 그냥 뭐 왔어. 발가락을 전혀 안 써요. 자, 이것이 뭐야? 온몸을 늙게 하는 근육, 척추 쪽에 근육이 죽어요. 응? 이 발가락을 써줘야 이제 몸이 위로 올라가고 근육이 발달해. 응? 그리고 제가 얘기해서 우리 심장에서 혈관이 가장 멀리 있는 끝이 어디일까요? 엄지발가락 끝이에요. 그래서 당뇨가 있거나 그런 혈액순환이 안 되시는 분들이 엄지발가락부터 썩어요. 그리고 쥐가 나면 어느 발가락이 꼬이기 시작해요? 엄지발가락이 꼬이기 시작해요. 혈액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똑바로 걸어주게 될 때 어떻게 걷는 거야? 이 뒤축으로 걷고 발 뒤축에 굳은 살이 배기고 이미 발이 아프신 분들은 이미 혈액순환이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 걸어야 돼요? 가슴으로 위로 들어주면 어디를 써? 발가락을 씁니다. 엄지발가락 끝을. 자, 이것이 보면 몸을 늘지 않고 근육을 만들어. 몸을 근육을 만드는 거예요. 자꾸 처져서 이렇게 걷기 시작하다 보면은 발가락을 전혀 못 써. 자, 이것이 만병의 원인이 되기 시작했다. 만병의 원인이 되기 시작했다. 기분이 좋아지면 어디를 써? 발가락 쪽을 씁니다. 자, 명심하세요. 기분이 좋아서 가슴으로 걸면 발가락 쪽을 써요. 자, 이것이 다시 내 몸을 젊게 한다. 내 몸이 늙고 병이 들었어도 다시 이것을 내가 반복적으로 하면 금방 좋아져요. 금방 좋아져요. 자, 다시 한번 어르신. 자, 스톱. 40년 뺐어 내가 아까. 되게 많이 뺐잖아요. 자, 어르신만 다시 한번 보세요. 자, 제가 걷지 마시고 제가 이제 밀어드릴 거야. 그걸 몸으로 한번 느껴보시는 거예요. 자, 가겠습니다. 준비 시작. 자, 이 느낌이야, 이 느낌. 이 느낌, 이 느낌, 이 느낌. 무슨 느낌이지? 그렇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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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다시 한번. 자, 가만히 계셔요.
이게 왼발 신고 좋아하네.
자, 준비 시작.
나 이리 막 나서
들어줘. 가슴 더 자신감 있게. 하나, 둘. 오케이. 자, 스톱.
앞으로 가지 말고 나는 날아갈 거야. 비행기가 날아가듯이 난 날아갈 거야. 아, 그거 금방 좋아져요. 금방 좋아져. 자, 시작. 자, 날아가. 다시 한번 시작. 자, 아주 자신감 있게. 하나, 둘. 자, 뒤에서 보면 정말로 30년 빼들었습니다. 그렇게 걸으니까 어르신 어떠세요? 그렇죠. 가볍죠. 네. 몸이 그동안에 그냥 처져서 걸은 거야. 신나게 자신감 있게 걸으세요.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나오세요. 여러분, 가슴을 펴고 꼿꼿하게 걸어야 건강이 보입니다.
신는 순간 허리와 가슴이 쫙 펴지는 워킹화 스워커. 꼿꼿한 90도 자세의 본능을 깨운다. 왜 꼿꼿하게 서야 하는가?
여러분, 가슴을 펴고 꼿꼿하게 걸어야 건강이 보입니다.
네, 지금 무대 위로 올라오시는 분은 세계 오래 걷기 챔피언 정성열 씨입니다. 네, 발을 보행 자세로 교정시켜주는 황경일 세계 오래 걷기 챔피언 정성열 씨.